지금부터 십일월 십오일 점심 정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항공대 대나무숲.
바람을 타고 날아오르는 새들은 걱정 없이 아름다운 태양 속으로 음표가 되어 나네.
안녕하세요. 혼자만 알기에는 너무 아까운 감동적이거나 재밌는 사연, 꿀팁, 데이트 코스나 맛집, 혹은 남들에게 익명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를 대신 전해드리는 항공대 대나무숲 진행을 맡은 김다영입니다. 일곱 번째 대나무숲 시작해보죠.
누구나 조금씩은 틀려. 완벽한 사람은 없어. 실수투성이고 외로운 나를 봐. 난 다시 태어난 것만 같아. 그대를 만나고부터 그대 나의 초라한 마음을 받아준 순간부터 랄라라릴라. 하루하루 조금씩 나아질 거야. 그대가 지켜보니 힘을 내야지, 행복해져야지. 뒤뜰에 핀 꽃들처럼 점심을 함께 먹어야지. 새로 연 겨울에 태어난 아름다운 당신은 눈처럼 깨끗한 나만의 당신. 겨울에 태어난 사랑스런 당신은 눈처럼 맑은 나만의 당신.
하지만 봄 여름과 가을 겨울 언제나 맑고 깨끗해 겨울에 태어난 아름다운 당신은 눈처럼 깨끗한 나만의 당신. 하지만 봄 여름과 가을 겨울 언제나 맑고 깨끗해 겨울에 태어난 아름다운 당신은 눈처럼 깨끗한 나만의 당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오, 생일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Happy birthday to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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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birthday to you.
아무 말이나 해봐. 말이 되지 않는 것도 좋아.
마음속에 담아뒀던 작은 것들도 오, 내게 보여줘.
아무 말이나 해봐.
누군가에게도 한 번도 말해주지 않았던 마음속에 담아뒀던 작은 것들도 오, 다 보여줄게. 외롭고 어두운 긴 밤이 오고 달이 뜨면 오늘 밤.
지난주 여섯 번째 대나무 숲에서는 엠비티아이와 관련된 김원민님의 재밌는 사연 읽어보면서 이에스에프제이의 특징을 설명해드렸습니다. 저에게는 정말 소중한 친구가 한 명 있답니다. 그 친구와의 처음은 그냥 중학생 시절 같은 학원에 다니며 얼굴과 이름만 아는 그런 정도였어요. 중학교를 졸업하고 어쩌다 보니 같은 고등학교에 진학하게 되었고 정말 우연히 같은 반이 되었답니다. 이름도 비슷해서 학번도 바로 하나 차이라 학기 첫날에는 바로 옆자리에 앉게 되었죠. 그 뒤로 급식도 같이 먹고 공부도 조별과제도 같이 하다 보니 어느새 이 친구와는 정말 친한 사이가 되었습니다. 이 학년이 되면서 서로의 진로를 위해 문이과로 나뉘게 되니 만날 일이 적어졌습니다. 그래서 약간 관계에 소홀해지긴 했지만 가끔씩 만나도 어색함 없이 즐겁게 시간을 보냈죠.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다른 고등학교 친구들과 마찬가지로 각자 대학 생활에 전념했지만 간간이 이 친구에게 먼저 연락이 오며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서로 생활하면서 힘든 일이 있을 때 이야기를 들어주고 공감하며 위로해주고 그렇게 하다 보니 이 친구와 저는 어느새 서로 그런 존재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제 동기들의 저녁 파티 겸 술자리가 생겼고 저는 이 친구를 모임에 데려갔습니다. 이 모임 이후로 현재는 제 친구와 동기 오빠는 좋은 만남을 이어가고 있죠. 오늘은 이 친구의 특별한 사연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치치 언니라는 이름으로 사연이 들어왔습니다. 오빠 안녕? 마침 오빠 생일에 방송이 나간다고 해서 이렇게 사연을 써.
소학 십팔 학번 초이 연우의 십일월 십오일 생일을 축하해. 벌써 세 번째 생일을 같이 보내네. 슬슬 추워지기 시작하는 거 보니 오빠 생일이 맞는 것 같아. 방송이 나갈 시간에 오빠는 이인복 교수님의 알고리즘 수업을 듣고 있겠지만 정말 운 좋게 수업이 일찍 끝나서 이 방송을 통해 마음이 전해졌으면 해. 오늘 오후 수업도 잘 마치고 같이 따뜻한 생일 보내러 가자. 태어나줘서 고맙고 그 누구보다도 생일 축하해. 제가 정말 아끼는 두 분이라 정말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듭니다. 태어나줘서 고마운 오늘 생일자님을 위해 VIXX의 태어나줘서 고마워 듣고 일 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말이나 해봐. 말이 되지 않는 것도 좋아. 마음속에 담아뒀던 작은 것들도 오, 내게 보여줘. 그 누군가에게도 한 번도 말해주지 않았던 마음속에 담아뒀던 작은 것들도 오, 다 보여줄게. 외로운 어두운 긴 밤이 오고 달이 뜨면 오늘 밤.
하루 종일 나를 괜히 미워했겠지. 아직도 넌 나를 몰라. 바보.
일 년에 딱 한 번뿐인 너의 생일 잊을 리가 있겠어. 내 맘 그동안 표현 못해서 미안해. 쑥스러웠나 봐 사랑한단 말 두 눈을 감아 줄래.
축하해 Happy birthday to my love. 십 년이 지나도 하루가 지난 것처럼 변하지 않기를, 매일 설레기를 나는 약속해. 고마워 너무 Thank you for my love. 너 태어나줘서 오늘 이렇게 내게 와줘서 널 만난 건 내게 큰 행운이야. 자 이제 촛불을 꺼줄래 my love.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하나뿐이야. 널 더 사랑하는 일. Yeah.
가끔 널 아프게 할 때도 있겠지만 이거 하나만은 꼭 알아줄래. 늘 지금처럼 너를 사랑해. You're my everything to me. 십 년이 지나도 하루가 지난 것처럼 변하지 않기를, 매일 설레기를 나는 약속해. My love. 아직도 꿈만 같은 걸 천사 같은 사람이 날 보며 웃어 이렇게. 사랑해 셀 수 없이 외쳐도 늘 부족한 그 말. 혼자서 외롭고 힘든 날들 우리 함께라면 두려울 게 없을 거야. 넘치고 넘쳐서 감당 안 돼 이맘 전부 줄 거야. 고마워 너무 Thank you for my love. 너 태어나줘서 그리고 내 곁에 있어줘서 널 만나서 다시 난 태어난 거야. 자 이제 이 지켜줄래 my love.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
아무 말 해볼게.
설레면 안 된다고 매일 혼내고 다 일러도 봤어. 어제 내가 돌아 해봤자 와르르야 너를 보면
Yeah, been never know, yeah, been never know. 내가 뭔 생각을 하든 너는 절대 모를 girl. 다른 것은 필요 no, yeah, yeah, we need to talk. 다 아는 게 아는 내 속을 다 털어야겠어, yeah.
나 오늘은 그냥 냅둬 보려고 내 의식의 흐름을 따라서 턱턱턱 이건 아무 말 그치만 다다다 진짜 진심이야. 전부 더 점점점 그게 그니까 좋아했어.
일 부에서는 치치언니님께서 초이연우님께 전하는 생일 편지를 읽어드렸습니다. 여러분, 생일을 왜 귀 빠진 날이라고 하는지 알고 계신가요? 귀 빠지다라는 말은 태어나다를 뜻하는 속어로 국어사전에도 수록되어 있는 말입니다. 태아는 머리부터 세상에 나오는데 산모에게는 그때가 가장 힘들고 고통스러운 순간이죠. 산부인과도 제대로 없던 시절 시골집에서 순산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의 어머니들은 해산할 때 댓돌 위에 고무신을 벗어놓고 내가 다시 저 신을 신을 수 있을까? 하고 출산하러 방으로 들어갔다고 하죠. 귀 빠지다라는 말은 산모가 아기를 낳는 과정에서 연유했는데 아기가 태어날 때 산모가 가장 고통스러워할 때가 아기 머리, 바로 이마 부분이 나올 때입니다. 이때 산모의 고통은 극에 달하게 되죠. 흔히 티비에서 산파가 힘을 더 주세요 라고 하는 때가 바로 이때입니다. 이때 머리가 나올락 말락하며 산모의 애를 태우죠. 이마가 무사히 나오기만 하면 이윽고 바로 귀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귀가 빠진다는 것이 가장 힘든 고비를 넘기고 아기를 낳게 됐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걸 알 수 있죠. 태아는 머리가 어깨 너비보다 크기에 일단 귀가 보이는 게 중요했습니다. 귀가 빠져나오면 몸통과 다리는 순조롭게 따라 나오니 출산은 다 한 거나 다름없는 거죠. 귀 빠진 날이라는 말을 쓸 때 자신을 낳느라 고생하신 어머니의 고통을 한 번쯤 생각해봐야겠네요.
이 부에서는 생일의 다른 말인 귀 빠진 날에 대한 어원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부 마치기 전 지금쯤이면 알고리즘 수업이 끝나길 바라며 제가 다시 한번 생일 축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 열한 시에 이인복 교수님 알고리즘 수업을 듣는 소프트웨어학과 일팔 학번 연우초이 학우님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맛있는 음식도 많이 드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 좋겠네요. 캠퍼스를 다니시다 오늘 생일이신 수학 일팔 학번 연우초이님을 보신다면 다들 생일 축하한다고 축하 한마디 부탁드려요. 오늘 생일이신 수학 일팔 학번 연우초이님 축하드리며 권진원의 Happy Birthday to You 듣고 이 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생일 축하해요.
설레면 안 된다고 매일 혼내고 타일러도 봤어. 어제 내가 고라 해봤자 와르르야 너를 보면
Yeah. Been never know, yeah. Been never know. 내가 뭔 생각을 하든 너는 절대 모를 girl. 다른 것은 필요 no, yeah. Yeah, we need to talk. 다 아는 게 아는 내 속을 다 털어야겠어, yeah.
나 오늘은 그냥 냅둬 보려고.
이슬비가 내리는 오늘은 사랑하는 그대의 생일날, 온종일 난 그대를 생각하면서 무엇을 할까 고민했죠. 난 가까운 책방에 들러서 예쁜 시집에 내 맘 담았죠. 그 다음엔 근처 꽃집으로 가서 빨간 장미 한 송이를 샀죠. 내려오는 비를 맞으며 그대에게 가는 길 너무 상쾌해. 꿈속에는 장미 한 송이 착한 건과 그대 위한 깊은 내 사랑, 아름다운 그대를 만난 것 하느님께 감사드릴 우연. 작은 내 맘 알아주는 그대가 있기에 이 세상이 난 행복해. 난 가까운 책방에 들러서 예쁜 시집에 내 맘 담았죠. 그 다음엔 근처 꽃집으로 가서 빨간 장미 한 송이를 샀죠. 내려오는 비를 맞으며 그대에게 가는 길 너무 상쾌해. 품속에는 장미 한 송이 착한 건가 그대 위여 깊은 내 사랑. 아름다운 그대를 만난 건 하느님께 감사드릴 우연. 작은 내 맘 알아주는 그대가 있기에 이 세상이 난 행복해. 너무너무나 행복해. Happy birthday to you.
이렇게 오늘은 누군가의 특별한 날이라 대신 생일 축하의 메시지 전해드렸습니다. 사연 창고는 언제든 열려 있으니 구글 폼이나 방송국 인스타그램 계정으로 디엠 남겨주세요. 그럼 이상으로 지금까지 들으신 항공대 대나무숲 제작 및 진행의 김다영, 기술의 박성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댈 수 있는 어깨가 있어 비가 와도 젖지 않아. 어제의 일들은 잊어. 누구나 조금씩은 틀려. 완벽한 사람은 없어. 실수투성이고 외로운 나를 봐. 난 다시 태어난 것만 같아. 그대를 만나고부터 그대 나의 초라한 마음을 받아준 순간부터. 라라라릴라.